그 캐릭터 스트레이키즈.
안녕하세요. 빛나는 스키즈 Glow SKZ입니다. 그냥 unboxing 영상을 올리려 하다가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는 일월 일일이기도 해서 제가 연말에 다녀온 여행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새해의 포부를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정확하게 오월 이십일 날 소리꾼과 매니악을 본 다음에 자동으로 뜬 백도어의 현진이의 핑크색 머리를 보고 입덕을 했습니다. 이십 일부터 밤새기 시작해서 정확하게 이십일 일 날 입덕을 했습니다. 운이 좋게 입덕하자마자 엘에이 콘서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엘에이 콘서트 네 개를 다 갔고요. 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팔월 달에 하는 케이콘에도 갔습니다. 그때도 또 와주었거든요. 그래서 입덕하자마자 다섯 번이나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저의 덕질 로그라고나 할까? 저희 덕질의 영상들을 기록하고 싶어서 입덕하자마자 유월 삼일 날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고요. 이름은 굉장히 많이 헷갈렸어요. 그로우스키즈는 어떻게 한 거냐면 glow가 빛이 나는 반짝거리는 뜻도 있지만 스키즈의 앨범같이 저는 거기다가 R도 집어넣고 싶었습니다. Grow, 그거는 또 우리 스키즈들이 성장한다는 의미에서 grow 플러스 그로 해서 저의 채널 이름은 그로우 스키즈입니다. 처음에 여덟 멤버의 이 스키즈를 봤을 때 어, 이게 뭐지 했었는데 어쩌면 볼수록 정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니렛도 예쁘고 저는 개인적으로 흰 인형을 좋아하나 봐요. 지니렛과 리빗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 하는 엘에이 콘서트는 티켓팅을 성공해서 이틀을 가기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스키즈들이 스테디움을 갔잖아요.
엘에이 콘서트 바로 전 텍사스가 제일 마지막 하는 작은 콘서트장에서 하는 콘서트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많이 갈등을 했었습니다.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resale 티켓밖에 없어서 티켓이 이미 굉장히 비싸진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갈등을 하고 있었는데 원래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안 하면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큰맘 먹고 혼자서 다른 주에 가는 챌린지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원래 친구들하고 다른 주는 가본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처음 혼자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티켓팅 두 개를 마쳤고요. resale밖에 못 샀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 일월 일일 아침에 비행기 티켓과 호텔도 예약을 했습니다. 친한 친구가 한국에 가기 때문에 같이 다른 주로 콘서트 갈 친구가 아직 없어서 우선 혼자 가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굉장히 망설였는데 결정을 하고 티켓 사고 비행기 티켓팅하고 호텔도 예약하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기뻐졌어요. 일월 일일을 굉장히 힘차게 희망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리 삼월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대신에 그 전까지 진짜 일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돈 많이 썼으니까 일도 열심히 해야겠죠? 스테이한 거 진짜 잘했다고 저 자신을 칭찬하고 싶고요. 더 많은 스테이 친구들을 사귀고 싶어요. 유튜브 하면서 댓글 나눠, 남겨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언젠가 어프에서 만나고 싶네요. 같이 콘서트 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 가서 공개 방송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계획은 무엇인가요? 저는 혼자 콘서트 다른 주에 가기입니다. 같이 행복하게 덕질 생활해요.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